게임 닉네임이거든요, 스팀.
예. 보자. 컨트롤 C, 컨트롤 V.
투캔세이.
아, 왜 안?
어우.
혹시 KOR 빼고 해야 되나요?
철권팀 지금 녹화 중이고 방송 중이라서. 네.
아, 예, 밑으로 내려가죠.
꺼질게요.
<laughs> 꺼질게요.
절로 가시죠.
네, 빨리.
3층에 가요.
네, 빨리.
꺼질게요.
네, 빨리.
개맘 아프다.
빨리요. 그럼 디디님 팀이 오로치 죽여주시면 됩니다.
갓, 겐세이. 겐세이.
아, 이쪽 저희 팀은 팀 이름과 컨셉이 똑같네요.
저희요? 저희 뭔데?
가프와 쫄따구들.
겐세이 쫄따구.
쫄따구들.
그 1차전은 서바이벌이기 때문에 한 명씩 나와가지고 싸우는 걸로. 네.
오케이, 오케이.
이 룰은 잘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오랜만에 서바이벌전이네.
네.
최근에 계속 난전만 하다가.
네, 지금 밸런스도 잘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제가 지금 캐릭이 안 좋아가지고.
갑시다, 갑시다.
밸런스가 안 맞아.
사람 밸런스가 안 맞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안 움직여도 좋아. 아, 역시 비 오는 날.
모여서 하는 거죠?
네, 맞아요. 한 명씩 나와가지고. 우리 매번 싸우는 그쪽으로 다 모여주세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아, 줄로 가야 되는구나.
오른쪽이 레드팀, 왼쪽이 블루팀 나눠주세요. 자, 나눠주시고요. 가프님이 저 죽여주세요. 네.
캠님.
네.
순서는 어떻게 할까요?
오케이.
피킨 먼저요.
아, 피킨 먼저.
저희 쫄따구 1, 샤리님 먼저.
오케이.
안 돼.
가겠습니다. 고.
파이팅.
아우.
이기셔야 돼요.
예. 오, <laughs> 놀래라.
응원을 해야죠.
아이고.
아, 손가락 아파.
나이스 야코. 오케이.
혹시 저 어쌔신 그거 뭐더라? 저거 그거 없을 때 뒤로 빠지는 거 조금 과하다 생각해서.
어때시요?
그 나 스태미나 없을 때 뒷대 그 뒤로 빠지는 게 조금.
나이스.
아, 힘들다.
쫄따구 2 저 갑니다.
네.
오.
이번 디디.
2라운드. 아.
디디님 노무실 안 들고 지금 캔세이로 들고 나왔어요.
복수 스페인 가나요?
안 돼.
설마 그것을 쓸 생각인가?
야! 야. 아, 안 걸려.
좋아.
나이스.
아, 짧아.
아,
<laughs> 진짜 피스키퍼는 팔이 너무 짧아 보여.
오.
와.
아, 짧다. 아, 쇼키였으면 맞았는데 이거.
지금 디디님 피를 많이 깎아야 될 텐데. <clears throat>
아이. 하지마!
오케이.
<laughs>
<laughs> 벌레 죽는다.
벌레 화이팅.
아우.
아, 네.
오케이.
레드팀 2번 타자.
다음엔 누가 나가요?
Go go.
접니까?
로브링어 go go. 피 많이 깎아주세요.
노력해볼게요.
아, 나이스 좋습니다.
나이스 공.
어우, 잘한다, 잘해. 없애버리세요.
나이스.
스탯 다 빠졌어.
공. 나이스.
나이스.
왜
오.
어우.
안 나가지 그게?
지금 복수 있어요. 아끼고 있네요.
600일 깨버리는 거예요.
분노가 있다네.
<laughs>
분노가 있다네.
오.
아,
그래도
나이스 공.
나이스 가드.
역시 저거 밀치기 대박이야. 그렇죠. 버티는 거야, 그냥. 꺼졌다. 아이고. 어우, 빨라, 빨라.
분노.
Nice.
오.
Nice.
오, nice!
오!
이야.
오케이. 아, nice!
<laughs> Nice!
Nice! 이야. <laughs>
와.
역시 인생 한 방이지.
강공 안 되면 됩니다.
멋있다, 멋있어. 역시 슈퍼루키.
디디니 충격 먹었을 것 같은데?
슈퍼루키.
이야. 2kill 나가나요? 2kill?
왔다, 왔다, 왔다.
와.
<laughs>
<laughs>
<laughs> 왔다. 그것이 왔다. 아주
이야, 슈퍼루키 팀.
Nice. 또 왔다, 또 왔다.
미끼를 삼켜버렸구만.
오, 오.
아이고, 안 맞아.
응, 아주 미끼를 삼켜불었어. 아이고, 안 돼!
아이고.
괜찮아요.
오케이.
여기까지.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야, 피 완전 많이
네,
<laughs>
깎아놨어요.
<laughs>
어.
스승과 제자다.
마지막 주자들. 야, 어?
응?
네?
예!
아.
아이고.
핫! 아, 깔끔해. 핫!
아유, 우리 슈퍼루키.
스승과 제자가 만났는데 아깝네요.
아니, 철권하는 사람들 왜 옷을 다 저따구로 입혀놨어요?
<laughs> 아, 설마.
다 애들이 막 다 벗고 있어.
헐 벗고 있나요?
변태 같은 룰 많죠, 철권.
저 바로 죽여주세요.
극혐이다.
샤린님.
어디 있어요?
오케이.
나 그 전에 뭐 태그였나? 에서는 영상 봤는데 뭐 언제 또 나오고
오케이.
그 진짜 진짜 엉덩이에 똥 묻은 상태로 막
어, 패링 한번 잘못했더니 그대로 죽어.
네. 다 모여주시고요. 오케이. 자리 위치로. 오케이. 바로 가겠습니다.
순서.
1번 주자들 나와주시고요.
태매님 순서 어떻게 할까요, 이번엔?
이번에요? 이번에도 똑같이 갑시다.
오케이.
네, 바로 고.
Nice.
강공 들어갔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Nice.
아이고. 와우.
오, nice parry.
오케이.
예, 괜찮아요, 아직.
그렇다. 켄세이는 강력했다.
Nice.
오, 비슷해요. 많이 따라왔어요.
피 채우고, 이제 시작입니다.
오, 서로 강공 한 방씩.
헐.
오, 복수.
가드만 하면 됩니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2번 주자.
아.
다시 디디님.
그 소리는, 아, 에너미쿠스는 역시 언제 들어도 소리가 좋아요.
<laughs>
아, 물론 아군이 쏘는 것만.
어! 아!
빰!
아, 나 이번에 약공 던지면 안 된다 생각하면서 약공 눌렀어. 아. 강공이었는데, 아.
또 슈퍼루키님.
로브링어가 위험해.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딱공. 딱공!
아예 아파.
아주 머리에 맞박에 멍이 이빠이 들겠구만.
아, 나이스 가드.
저 로브링 이기기 너무 힘들어.
나이스.
야.
너
켄세이로는.
오. 밀고 들어왔어.
저거.
저게 더 무섭다.
어허, 어떡하지?
밀고 들어오는 거.
저거 못 막는 건데, 원래. <laughs> 저걸로.
네, 못 막는 건데 그냥 밀고 들어왔어.
땡긴데, 저거?
배짱, 배짱, 배짱.
<laughs>
<laughs>
딱꿍. 딱꿍.
나이스.
체력바가 안 보여.
딱꿍. 아, 어.
오.
로브링어가 맞기만 해도 이길 수가 없어요.
오.
괜찮습니다.
오.
아직 괜찮아요.
안 돼. 오. 오.
왔다, 왔다.
괜찮네, 괜찮네.
왔다. 아주 미끼를 또 물어버려야지. 미끼 나의, 아오.
다시 강공 한 방.
오. 오.
오.
오, 피했어.
나이스!
오, 분노.
아, 진짜. <laughs> 복수다, 이건.
<laughs>
아, 페이크 넣으려 했는데. <laughs>
마지막 주자.
아깝다.
야, 아.
페이크가 안 들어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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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어?
아, 이거 뭐야.
오.
라이벌 대결. 오.
아이고.
땄, 땄.
콕?
아, 나이스.
우리 팀 잘했습니다.
다시 사제지간.
음.
서로 약점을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아이고야.
하지만. <laughs>
피지컬 차이가 너무 나. <laughs>
다리
<laughs>
가프님 화이팅!
걸렸어. 안녕. 사요나라.
아이고.
한 대를 때렸다.
아, 기본 피지컬이 안 돼.
아, 우리 네, 숟가락만 얻는다, 나. <laughs> 우리 팀 너무 잘한다.
<laughs>
야.
내가 너무 카운터캐한테 나댔어. <laughs>
<laughs>
아,
오케이. 저 좀 죽여주시고요.
따라따라땅, 따라따라땅,
디디님.
달려라 피키 제일 빨라 너가.
오케이.
따라따라땅, 따라따라땅.
오케이. 네.
밀쳐 밀쳐 밀쳐.
<clears throat>
아이고. 아, 비 오는 거 너무 좋아.
캔슬.
오케이. 다 모였죠? 네, 1번 주자.
가프님 고고고고고고
나와주세요.
이번엔 제가 먼저 나와볼게요.
고고고고고.
뭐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뭐야 얘.
멜로전
이게 3대 0으로 끝나나요?
아, 안 보여요.
이거 왜
그냥 하지 말죠.
진짜 없다. 이때
다시 사제지가.
설마 혼자 다 하시는 거 아니겠죠?
어,
어?
안 죽었어요.
살았네.
설마요.
안 죽었네?
아우.
그래도 한
제가
2번 타자.
사람은 주지 않을까요?
한 명이라도 더 아껴야 돼.
아니, 다 잡으면 저희야 좋죠.
2번 주자 디디. 오.
와우.
와, 저거 맞았어. 대박. 저게 도대체 어떻게 쓰는 기술이지, 저게?
저거 쓰는 발키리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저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저건?
끌리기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진짜 혼자 다 하실 것 같아.
오. 오.
탓! 탓!
오.
아우 아파.
<laughs> 분명히 몇 분 전까지만 해도 겐세이 좋아 이러고 있었는데. 아파. 근데 와, 켄세이 저렇게 페이크 많이 들어갈 수 있구나. 켄세이도.
오, 잡혔어.
아우.
아.
약공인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마지막 주자.
아 아까워.
야, 이거 케메이님 all kill 나오나요?
복수까지 또.
All kill 나오고 3대 0.
끝났다.
오!
아니, 아니, 아니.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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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저 완전 무콤 아니에요?
<laughs> 오.
어휴, 누구 들어왔네?
오, <laughs> 잠깐만.
오, 샤리느님, 오.
두근두근.
그동안 게임하지 못한 분노가 터졌다.
아.
약공.
이야!
야,
아, all kill.
아, 올킬.
하지만, 아이고. 우와.
이야.
여기 바꿔야겠는데?
All kill 나오고 3대 0.
와, 한 게
아, 워든 해야겠다.
지금,
안 되겠다.
없다.
네, 슈퍼루키제슈로 팀이 이겼습니다. 1차전.
바꿔야겠는데?
워든 해야겠다.
아.